어디 간 거야, 강대리는?
강대리가 지금 연락이 안 됩니다.
아, 벌써부터 이 막내가?
오늘 외근한다고 들었는데 네, 시간 제때 맞춰서 오라고 했는데 지금 연락이 안 돼요.
혹시 솔로 활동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그렇고 자네들은 왜 이렇게 긴장을 했나? 그건 그렇고 자네들은 왜 이렇게 긴장을 했나? 오늘 게스트가 어떤 분이 오신다는 걸 정보를 주셨나 보지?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긴장을 하는 거야? 평소답게 모든 게스트분들을 특별히 잘 대해드려야 되는데 오늘따라 왜 뭔 소리야?
이사님도 많이 지금 더듬으신
나는 항상 생활과 함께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전혀. 자네들은 처음 아닌가?
제 인생의 처음입니다.
이사님 아까 위키리스크?
뭐?
뭐지? 위키피디아? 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시는 거 제가 봤어요.
공부하는데 무슨 그냥 인터넷 보고 있었네.
아, 여기 여인 같은데? 전파사?
아버지가 아니야, 큰아버지.
에? 전파상?
그 소중한 딸을 모신다고
이런 데 와봤어?
아니, 처음.
나 처음 와보는데.
나 전파사가 뭔지도 잘 모르는데.
이거.
맞나?
어? 아니야, 오셨다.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미로즈의 맏언니 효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로즈의 메인 보컬 예원입니다.
아, 근데 실물이 더 이런 말 많이 듣는 말씀이시겠지만 실물이 더 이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걸그룹은 확실히 달라요. 예.
실제로 보니까 어떠십니까? 한번 먼저 얘기해 보세요. 한번. 김과장.
평소에 보기 힘든 비주얼.
뭐 윤부장 어떻습니까? 실제로.
저 딱 들어오시는 순간 지금 못 느껴집니까 지금?
네.
이 지금 두 배로 밝아졌어요 지금 이 안이. 아주 그냥 우중충한 이 그게 확 그냥 아주 그냥.
그 저희는 어떤 뭐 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오셨나요, 정보를? 전파상사라는 밴드인데. 네.
네, 밴드 보고 왔습니다.
보고 왔어요?
네, 밴드 하시는 거 보고 왔어요.
어떤 노래를?
그 있는 거 다 보고 왔어요.
아, 진짜?
네. 네.
그 혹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조태꾸알.
아, 조태꾸알. 아.
저희가 원래 드러머 그 강민석 씨라고 강대리라고 막내가 있어요.
네.
그 친구가 80년생인데 중간다리 해줘야 되는데 오늘 결근을 해가지고 오늘 안 그래서 너무 나이 차이가 저희 거의 삼촌뻘이 아버지.
지금 2000년도에서 지금 1965.
네. 실례지만 그 아버지 어머니가 나이가 어떻게?
저희 어머니 77년생이세요.
어? 진짜로요?
77년, 네.
이 두 사람이 72년생이거든요.
진짜요?
아, 근데 그렇게 안 보이죠?
네.
에이, 여기서 그걸 어머니가 나이가.
저희 어머니 68년생이세요.
아, 다행히 저보다 좀 두 살 많으시네.
이게 반가울 일은 아닌데 뭐 삼촌들하고 만나서 생각하시고 편하게 짧은 시간이지만 즐겁게 논다는 기분으로 했으면
네.
예, 편하게 놀다 가시면 됩니다.
좋겠습니다.
네, 너무
네.
네네.
좋아요.
지금 활동 중이신가? 지금 활동 비활동이신가?
저희 비활동기이긴 해요.
지금은 비활동이고요.
비활동 중이신가?
네.
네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딨어
아,
맞아, 맞아,
라는 네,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 아, 네.
맞아.
네.
도종환 시인님의 시를 차용한
네네. 아, 그게, 아, 그 도종환 신님의 시였어요, 그게요?
네.
흔들리지
네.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어가 시였구나. 나 몰랐어요.
네.
그 곡이 신곡이죠?
그 곡에 이제 작년 9월에 이제 저희가 활동을 했다가 이제 지금 휴식기를 가지고 저랑 이제 예원이가 둘이 밴드
네. 예. 네. 네.
어?
응?
밴드?
컨셉으로 유닛을 준비 중입니다.
오, 밴드
유닛 앨범을.
오, 그래요?
오.
2인조로요?
네,
네.
아, 진짜.
2인조로요.
아, 네.
그래서 아마 곧 좋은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laughs>
그러면은 뭐 악기 파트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저는 기타고요.
오, 예.
저는 건반입니다.
오, 기대되는데?
그래서 오늘 저 조언도 구하고 이렇게 밴드의 저희 선배님으로서
네. 선배님.
아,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나중에 합류한 사람이지만 이 두 사람은 거의 30년을 밴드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
아, 아유, 가만있어 봐.
오!
물어볼 게.
기타가 어디 갖다 놔, 이거?
아,
어?
기타리스트고 베이스인데 이분도 기타도 쳐요, 다.
네네.
기타를 치고 베이스도 하는 분들이 물어볼 것도 많고.
네네.
네. 건반도 저는 많이. 채령이 몇 번가, <laughs> 아, 진짜 건반까지.
저는 건반도 좀 칩니다.
아니, 밴드 하신다고 하니까 조금 더 우리가 조금 더 친숙한 느낌이 드네요.
접점이 좀 생길 것 같아요.
아, 그러게.
아니, 기타를 얼마나 연습하셨습니까?
저는 한 30년 됐죠.
<gasps>
<laughs>
오, 30년
멋있다.
아, 근데
기타 잘 치는 법 뭐 물어보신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저는 약간 스트로크에 약해요.
아, 스트로크 이게 아, 이거 힘이 들어가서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빨리 지쳐요. 아, <laughs> 네.
이게 헤벨레하게 이게 힘을 빼야 돼요. 여기가 축 늘어지게.
축 늘어지게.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털털털털 이렇게.
<laughs> 털털털털.
네네. 힘이
이게 팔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들어가면은 힘이
이렇게 치려고 하면은 너무
네.
네.
힘들고 이게 손목으로 연주한다
이렇게 그쵸.
아.
생각하시고.
따로 이제 또 뭐 문의 주시면 제가 한번 또 이름이 있나요?
아니, 아니.
그럼?
아, 저희 아직.
혹시 팀 이름 미미상사 어때요?
<laughs>
오.
저희가 대표님께 한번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메인 보컬, 리드 보컬.
네, 네, 맞아요.
네.
그게 뭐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전 그게 처음, 리드 보컬은, 메인 보컬은 알겠어.
네.
리드 보컬은 뭐지?
리드하는 보컬이요.
메인 보컬은 뭐죠?
<laughs> 메인인
메인인 거지.
메인.
보컬이요.
아, 그러니까 좀 다른 건가? 조금 메인과 좀 성향,
그럼 리드 보컬은 이렇게 당겨주나 보다, 리드에서. 빨리 따라와 이렇게.
리드에서 하는 거고.
이제 예원이가 기를 확 잡아주면 제가 옆에서 좀 보조를 이렇게 짝 하면서 그 시너지를 좀 만들죠.
네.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 리드해주는, 아, 그런 거.
네, 네. 네.
아, 아까 감싸오는 것도 있고 막 그런 역할도 하는 거네요.
네.
좀 다 궁금한데, 걸그룹 뭐 드세요? 나 궁금해, 진짜. 우리가 먹는 거 똑같이 먹어요. 뭐 어떤 거 드세요?
네, 저희는 저 최애 음식이 김치찌개예요.
저희는 진짜 똑같이 먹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적게도 드시겠지만 혹은 많이 드셔도 안 찌는 이유가 연습량이 많지 않아요?
그쵸.
아, 네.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연습생 시절에는 어떻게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하루에 얼마 정도 하고 막 이런 걸 몰라서 저희는 뭐 그런 걸 안 해봤으니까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하시고 나오시는지를 좀.
그쵸. 일단은 일과가 10시에 출근을 해서 몸풀기 하고 목풀기 하고 한 다음에 점심 먹기 전까지, 뭐 이건 다른 멤버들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점심 먹기 전까지 보컬 연습을 해요.
보컬.
네, 보컬 연습을 한 후에 이제 점심을 먹고 좀 배가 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안무 연습을 하는 거예요. 저희가 또 7명이서 다 같이 안무를 딱딱 맞춰야지만 또 이게 예쁜 무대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부터 저희 진짜 저녁 먹기 전까지 거의 안 쉬고 계속 쭉 안무 연습을 해요.
아, 진짜요?
효리님이 그 약간 리더 역할 같은 거를 하신다고
네.
팀에서요?
네.
제가 리더는 아닌데 최연장자예요. 생일까지 다 쳐가지고 제가 맏언니라서 이제 애들 조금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마음을 조금 이렇게 포용하고, 네, 그런 단도리 <laughs> 그런 역할을 하죠.
네네네. 단도리도 뭐 그러면 가끔 뭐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을 때 막 꾸짖기도 하고.
아, 사실 꾸짖는 멤버 따로 있어요.
군기반장.
네, 군기반장은 따로 있고요. 네, 저는 조금 이렇게 유들유들한 담당입니다.
Good cop, bad cop.
<laughs> 그 친구 좀 결단력도 있고.
그 군기 잡는다는 분은 어떻게 군기를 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따라와 뭐 이런 거 아닐 거예요. 이따 모여 뭐 이렇게 하나요? 뭐 군기 좀 어떻게 요즘?
아, 이게 사실 군기라고 말하기도 조금 애매한데 군기를 잡는 친구는 아니고요. 그냥 이제 저희가 연습에 이렇게 정해진 틀이 있을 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딱딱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네, 정리를 하고 이런 뭔가 어떤 친구가 틀렸을 때 이거 고쳐.
뭔지 알겠다.
이렇게 정확하게 잘 찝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친구. 네, 교통정리를 잘하는
교통정리를 이렇게 하는.
그 뭐 어느 날 공연을 했는데 다 서로 다 굉장히 서로 삐그덕거리고 뭐 이러면 그 친구가 나서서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이렇게 뭐 이런 건가요? 그런 건가요?
그쵸. 이렇게 대표로 나서서 얘기를 하죠. 우리 오늘 이거 이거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 이렇게 보완하자. 이렇게 얘기하죠.
약간 리더십이 있으신.
네.
저희도 좀 이 제도를 좀 도입하면
누가 할 건데? 누가?
저희는 주로 이제 연장자 우대하다 보니까. 아니 강대리.
저희 막내가
강대리.
안녕하세요.
빨리 들어오시죠.
빨리 들어.
딱 보니까 분위기가 지금 별로 안 좋은데요?
분위기가 안 좋다고 지금?
아니요, 지금 엄청 빵빵 터졌어,
얌마, 오늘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아?
아, 많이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 설 인사부터.
네.
자, 누가 누군지 알고 있지?
이분은 그 연예인이시고.
미미로즈의 네, 효리님, 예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강대리, 강민석 대리, 드러머입니다.
오!
그 공연 때 보면 저 진짜 이 친구 드러머 칠 때마다 너무 섹시해요. 너무 멋있어요.
얼굴들이 왜 이렇게 작으세요? 여기 이렇게 비교하니까.
강대리도 처음 보는 거 아닌가? 실제로 아이돌.
처음 보는 거, 실제로는. 네, 그렇죠. 네. 조명을 몇 개 꺼도 되겠는데요? 밝아가지고.
야, 이미 다 했어.
이미 다 했어요? 좋아하시는 남성상이 어떻게 되시는지.
갑자기?
갑자기?
아니, 그럴 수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렇지.
예, 좋아하는 이상형 어떤?
이상형?
네.
저는 젓가락질 잘하는.
젓가락질. 어우, 이거 까야겠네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저도 젓가락질 잘합니다. 저는 잘하는데 여기 깨 있나 깨?
그러면 효리.
네, 저는 말하는 거에서 좀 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투나 목소리 톤이나 말의 빠르기, 단어의 선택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봐요.
일단은 탈락이시고.
아, 우리 앞으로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게 좋은 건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같이. 그 주파수는 안 맞는 것 같아.
아,
삐.
혹시 멤버들 중에 그 음악 뭐 작곡이나 혹은 작사 이쪽에 참여를 하는?
라고 하는 거죠.
참여는 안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미디 프로그램을 조금 다뤄서
오, 여기 또 전문가 두 분이 계세요.
좀 아마추어 수준 정도로 그냥 트랙 제가 만들어서
네.
오.
멜로디 붙여보고 가사 붙여보고 그렇게 해요.
아.
그럼 나중에 유닛 활동하실 때 혹시 자작곡?
이번 앨범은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전 항상 이제 염두에 두고 있죠. 아, 좋은 곡 있으면 한번 내봐야겠다 이렇게.
아. 준비하고 계시구나.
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의뢰를 저희가 전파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물건 중에 추억의 물건이나 아니면 아, 자, 이 물건을 고치고 싶어요 하는 물건들 의뢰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100% 고치거나 할 수는 없어도 일단 의뢰를 받고 있으니까 뭐 있으신.
그래서 저희의 솔루션을 제공해드리죠.
저요? 저는 갖고 왔는데요, 물건을.
네, 물건. 네, 한번 보여주세요.
오?
이건데요.
오!
오, 이거 저걸 고쳐드렸던
디지털 카메라.
전국에도 나왔던 카메라.
디카예요.
디카 아니에요? 뭐 어떤 문제가 있나요?
디카예요. 근데 안 돼요.
네. 아, 이것도
아, 이것도.
빈티지하다. 나왔죠?
와! 와, 대박! 진짜 옛날 거예요.
요걸 충전만 할 수 있으면 일단
네, 이거 충전하면 되는데. 세운상가나 이런 데 가면은 충전기만 따로 이거 보여주시면은
야, 하지 마.
팔거든요?
이거 약이 있는지 없는지 혓바닥 대면은
저 아저씨 뭐 하시죠?
배터리가 다시 껴드렸지.
네.
네.
그것만 충전을 하면 그 안에 소중한 게 들어있을 거예요.
오. 그쵸.
그걸 살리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저 메모리
배터리 문제다.
아, SD 카드예요?
그치, 그치, SD
이거
SD 카드야.
카드잖아.
있을 거예요, 안에.
그러면은 컴퓨터에 바로 넣을 수 있어요.
네, 커넥터가 있어요.
이거.
있네.
응.
네.
뭐 컴퓨터 호환이 됩니까 이게?
되죠?
그 리더기 같은 거를 쓰면은
되죠, 되죠. 리더기가 있어요.
이걸 살릴 수 있죠.
안에 있는.
아.
자, 두근두근.
응? 그럼 어떻게 해 이거?
해서 내 컴퓨터에 들어가서
갑자기 컴퓨터 폭파되는 거 아니야? 해킹 당하는 거 아니야?
설마. 어떻게 하는 거죠?
강대리 이거 좀 나도 윈도우 7까지밖에 몰라가지고.
네.
아우.
팁.
이건가?
여기 있어요.
나와? 나와?
나왔어?
자,
어머!
막
헉!
아니다.
이거
뭐야! 아니, 진짜 있어!
나와요? 나와요?
어떡해?
이상한 거 있는 거 아니죠?
네. 이거 나야!
이거 다예요.
본인 사진 보고 놀라는
오!
야,
어떻길래? 아, 너무 궁금하다. 2008년?
뭐야?
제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멋있는 거 골라서 보여주세요. 와, 이거 살렸는데, 그래서 그래도 추억을 살려드렸네요, 저희가.
드디어.
네.
그래도.
요거
효리 씨의
근데 이게 약간
가실 때 요거
어렸을 때 2008년도의 모습을 공개합니다.
이거 근데 뭐.
네. 우와!
이게 효리님이에요?
아니, 왜
네.
아,
웃으세요?
우와, 이게 살렸어.
이쁘다. 애기 때네.
와.
제가 발레 그 대회 나갔을 때요.
오.
이게 자스민,
오.
공주.
네, 공주, 네,
어렸을 때 발레 했어요?
대박.
와.
발레를 조금 오래
대박.
이게, 안 했으면 이게 죽어있는 추억이었을 거 아니야.
했었는데, 네. 헉, 어머, 진짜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대박이다.
감사해요.
이렇게 오늘도 해결.
한 건 했습니다.
해결.
그럼 예원 씨는 없나요? 어떤,
아, 저는 약간 취지를 잘.
아, 취지가 아무, 어떤 거 상관없어요.
아니, 제가 이거를 가져왔는데 언니가 엄청 비웃었어요.
들어보세요. 보세요. 왜 웃었는지 제가.
아니, 좀 부끄러운데. 아.
아니, 뭐, 아니, 뭐, 편하게 얘기하세요.
저는 할리갈리를.
할리갈리다.
오.
한 판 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추억의 물건을 가져오라고 해서 가족들이랑도 초등학생 때 정말 많이 하고 초등학교 때 그 한참 이제 저희가 스마트폰이 나오기 이제 막 시작한 그때여가지고 할리갈리도 많이 하고 공기놀이도 많이 하고 그 원카드?
좀.
아, 원카드.
그것도 엄청 많이 했어가지고 이게 제전 연도가 2012년도인가 그래요.
와, 근데 거의 새 거네요, 많이.
제가 잘 보관을 했어요. 카드는 좀.
아, 그럼, 아니, 너무 새 거라서.
<laughs>
거의 10년이 넘었는데 너무 새 거야.
의심하시는 겁니까?
아, 근데 이걸 하셨긴 하신 거잖아요, 게임을.
네. 아, 근데 실제로 제가 이거 하다가 손에 꺾여가지고 인대가 들어요.
진짜 있네.
<laughs> 네.
진심이시구나.
아,
잠깐 열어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열어보셔도 돼요.
오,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자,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와,
한번 해요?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몰라.
좋아요.
이게 그 과일, 똑같은 과일 5개가 되면은 이걸 종을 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이런 이제 과일들이 있어요.
아, 과일만.
이게 근데 이게 오래됐네, 느낌이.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섞어가지고.
좀, 타짜.
아니에요.
이렇게 잘해요. 이런 게임 있어.
9개.
그래서 이거를 카드를 많이 가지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요. 먼저 이렇게 선배님부터 이렇게 돌아가는 거라고 하면은 먼저 안 보이게 한 장을 내주시는 거예요.
아, 저부터요. 한 장을 아무거나 제가 뽑아서.
네.
오,
왜?
야, 이거 진짜. 아, 이게 약간 쫄리네.
아, 나 너무 먼데?
근데 한 바퀴 돌면 어떻게 되죠?
그럼 또 다시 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또 내는 거예요.
아, 위에 쌓은 거지?
아, 5개요.
네.
자, 제가 한번 다시. 어휴.
선생님.
자, 오.
내시면 5개니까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우와.
뭐, 어떻게 알지?
어떻게, 맞죠?
미리 봤죠?
아니요.
미리 본 거 같은데?
저 고수였다니까요.
아, 네.
<laughs>
와.
아, 여기 카드에 마킹 돼 있는 거죠?
아니요.
와, 진짜 빠르다.
그럼 이렇게 다 가져가면 이제 많이 가진 사람이 1등인 겁니다.
아, 이런 게임이었군요.
네.
너무 잘하시는데?
아, 재밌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거 저 선물로 주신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악기는 이걸로 쓰시는 걸로.
예.
아, 이제 저것 때문에 그래도 잠깐이나마 웃을 수 있었네.
웃음이 없었나 봐요, 여기.
계속 웃음이 있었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진짜 이 세 분은, 세 친구들은 처음으로 본 아이돌 걸그룹이시거든요. 정말 최고의 분들을 보신 것 같습니다.
효리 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사실 예원이랑 저랑 이렇게 둘이서 방송을 나오는 게 처음이라서 너무 좀 긴장되고 떨렸었는데 이렇게 너무 편안하게 재밌게 진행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또 무엇보다도 진짜 저의 어렸을 때 추억을 살려주신 거. 그게 진짜 너무 감사하고.
아라비안 나이트를 볼 수 있게
네, 아라비안 나이트.
진짜 신기한 영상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저희 밴드도 하는데 오늘 많은 도움도 얻고 조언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예원 씨도 한마디. 예.
저도 오늘 저의 추억의 게임 할리갈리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집에 가서 또 하시면 돼요.
네. 아, 근데 제가 요 근래 이렇게 많이 웃어본 적이 없는데 제가 여기 와서 정말 정말 많이 웃고 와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가 감사합니다.
저 다음에 또 나올래요.
오, 완전체로 나와주시면 안 돼요?
저희 앨범.
너무 좋아요.
그 완전체도 좋고 또 그 유닛 활동하실 때 발매하시고.
앨범 나오면은.
저희 이제 아쉽지만 보내드리고 싶지 않아요, 저도. 자, 이제 저희가 슬로건이 있어요. 그걸 같이 저희랑 외쳐주시면 되는데, 하나, 둘, 셋.
해체하지 말자!
주식회사 전파상사!